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감화감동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알아듣게 하시고 볼 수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주의 말씀을 가슴에 담아 경외함으로 삶의 자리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해 추수가 여기까지 이르러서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함께 맞이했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리는 몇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지키는 절기는 사실 성경의 명령이 아닙니다. 신약에서 우리가 교회가 지키는 절기는 교회가 자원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탄절 어디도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절 명령한 적도 없고요. 그죠? 맥추감사절이나 추수감사절도 명령한 게 아닙니다. 교회가 이 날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이 날을 기념하자 해서 자원해서 만든 절기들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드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명령도 있지만 명령에 근거해서 자원해서 드리는 거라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 예배도, 감사 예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원함과 기쁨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한번 그렇게 서로를 응원하고 축복합시다. 성도님의 감사가 기쁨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말씀 더 합시다. 성도님의 예배드림이 자원함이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모두 다 이 예배 자리에 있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원함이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어떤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성경을 읽다 보면 인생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laughs> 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와 함께 인생은요, 보니까 농사꾼이다 하는 말로 가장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제 옛날로 표준한 겁니다. 성경으로 보면. 요즘으로 말하면 기업가 또는 사업가, 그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계속 반복적인 일을 하는데 반복적인 거에 보면 네 가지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요, 어떤 일을 준비합니다. 준비해서요, 그 일을 시작하죠. 농사로 말하면 심습니다. 준비하는 걸 보곤 땅을 기경한다 그러죠. 땅을 기경해서 그리고 거기다가 씨를 뿌립니다. 시작합니다. 그 다음엔요, 가꿉니다. 그 일을 지속적으로 갖고 갑니다. 그리고 마침내요, 그 일에 열매를 거두죠. 이게 농사 자리건 어떤 자리건 간에 우리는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상은 달라지고 방법은 달라질 수 있겠죠. 그죠? 여러분, 공부하는 사람들은 맨 처음에 공부를 시작하죠. 시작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마침내 무슨 결과를 얻습니까?
예, 시험이라는 결과를 마지막에 얻습니다. 지난주에 시험 볼 뻔했죠, 제 아들이. 근데 갑자기 이 나라에 지진이 일어나는 바람에 한 주간 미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칫했으면 오늘 우리 큰아들 얼굴을 못 볼 뻔할 수도 있었어요. 부산에 있을 가능성도, 그래서 부산 갔다 왔을 가능성도 있는데, 뭐 친구들과 오늘 원래 여행, 어제부터 해서 여행 가는 걸로 좀 생각하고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 갔다 오는 거였습니까? 저는 이틀인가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보면 계속 반복인 것 같습니다. 준비하고 시작하고 진행하고 열매를 얻는 겁니다. 각각 여러 가지인 것 있지만 다 이것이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한 가지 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요, 삶은 추수꾼 같습니다. 우리는 각자는 날마다 날마다 어떤 일에 계속 거두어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게 거둘 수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게 거둘 수도 있죠. 여러분, 맨 처음 첫 출발이 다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묵은 땅을 가지고 출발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옥토밭에 가지고 출발할 수도 있죠. 출발이 남다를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고구마 순을 부안에서 얻어가지고 광주에 저쪽 그 헐몬산 수양관 밑에 그쪽 땅 좋은 곳에다가 고구마 순을 심은 분이 있었습니다. 사랑의 교회 박종현 목사님 댁에서 한 300평 밭 가운데서 한 200평을 그렇게 심었어요. 심어가지고 정말 좋은 땅입니다. 너무 땅이 좋았어요. 문제는. 너무 땅이 좋으니까 고구마는 잎만 무성해져 버렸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출발이 다를 수 있죠. 여러분, 좋은 땅일 수도 있고 묵은 땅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을 시작하면서 풍족한 조건 속에 시작하는 사람도 있죠. 여러분, 대기업의 총수의 아들 같은 경우는 호텔에다가 빵집 하나만 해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출발이 남다른 사람도 있습니다. 현대 같은 경우는 현대 유통 한 것만 딱 띄워줘도 중간에 얼마나 많은 돈을 먹습니까? 정말 그렇죠. 출발이 다른 사람도 있습니다. 시작이 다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묵은 땅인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 맨 땅에 헤딩이라는 소리가 나올 만한 그런 출발한 사람도 있죠. 그러면 중간에 과정엔요, 어떤 사람은 순조하게 일이 진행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그거 시작해놓고 난 다음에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농사를 하다 보면 더더구나 우리 교회 농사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농사하신 분들 보면 참 힘든 게 많습니다. 올 봄에 갑자기 우박이 내렸잖아요.
장성, 순창 이쪽에 우박이 내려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수많은 그 사과나무가 전부 다 우박에 맞아가지고 올 가을철에 굉장히 염려했습니다. 어떻게 될 것인가 했는데 거기 상당히 많은 게 자가치유가 돼서 사과가 모양도 이쁘고 그런 걸 봤습니다. 근데 이거 열매가 한참 커갈 때 정도에 충청도든가요? 그쪽에 또 우박이 내려버렸죠. 그쪽은 또 우박이 내려가지고 뜻밖의 또 그랬습니다. 보면 일이란 게 중간에 여러 가지 일을 겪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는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게 해서 하나님을 의존하게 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내일 일을 모르잖아요. 기대를 가지고 출발을 하죠. 기대를 가지고 진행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 모든 게 우리 뜻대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진행합니다. 진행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결과를 얻습니다. 여러분, 결과를 얻을 때 또 보면요, 맨 처음 출발의 결과와 나중 결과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보성에 가보면 서전사님 그 집 밑에 고사리가 잔뜩 심겨져 가지고 그 산 밑을 완전히 고사리가 완전히 우거진 걸 보면 내년에 내가 고생하겠구나 한 생각을 합니다. 저거 누가 거두겠나. 저거 분명히 심방 와달라고 할 거다 하는 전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 마음이 기뻐요. 그게 너무 기뻐요. 너무 좋아요. 너무 거기가 우거져 있다는 게 내년에 정말 많은 고사리가 올라오겠구나 하는 것 때문에 너무 즐거워요. 근데요, 올 봄에 서전사님이 부르셔가지고 보성군 그쪽에다가 hemp seed라고 그 대마 열매 있지 않습니까? 열매가 우리나라에 한창 각광받고 있어서 그걸 심은다고 해서 가서 열심히 함께 거기 뭐 가꾸고 해가지고 심었습니다. 근데 가을철 거둘 때 제가 필요 없더라고요, 거의. 저를 굳이 부르지 않으시더라고요. 많이. 사람 사셨나요? 저는 대마가요, 암컷 수컷 식물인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자랄 때는 온갖 식물 모르니까 그냥 막 함께 심는 거죠. 중간 과정이 좀 문제 있는 데다가 또 이것도 암컷 수컷 있으니까 암컷만 또 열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적게 거두고. 그래서 제가 아마 알기로는 내년에는 소전사님이 hemp seed 안 할 겁니다. 제가 생각해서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우리 농사 과정이 보면요, 이제 어떤 것은 풍성하고요, 어떤 것은 생각보다 맨 처음에 기대했을 때 이 정도 걷겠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전혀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올해 지금 그 봄에요, 봄 여름에 배추값이 무지 비쌌대요. 여름철에 배추 한 포기에요, 5,800원 그랬답니다. 한 포기에. 그럼 네 포기면 얼마예요?
이렇게 되니까 수많은 중간 유통상인들이 전부 다 이거 뭐 하자, 가을철에 배추를 하자 해가지고 여기저기 배추를 잔뜩 해놓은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충청도 쪽에는 한 사람이 10만 평 했다가 지금 갈아엎었잖아요. 거기는 그냥 정부한테 일정 돈만 받고 갈아엎어버렸습니다. 보면 우리 주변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출발했지만 또 잘 거뒀지만 거둔 게 어떻게 보면 전혀 마음과 상관없이 거둔 것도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보면요, 진짜 내일 일을 모르고 걸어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 일을 모르고 다만 기대를 가지고 걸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요, 별수 없이 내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한번 서로에게 그렇게 서로를 응원합시다. 성도님의 추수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일이 이런 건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배움의 과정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인생을 거두면서 하나님 앞에 거두어질 우리를 바라보게 한다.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일들을 거두죠. 계속해서 시작하고 진행하고 거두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앞에 거두어질 열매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곳곳에 나오는 비유 가운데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가 있습니다. 자랄 때는 모릅니다. 같은 땅에 심겨져 있습니다. 같은 농부의 돌봄을 받습니다. 근데 나중에 놓고 보니까 그 인생이 어떤 사람은 알곡으로 열매 맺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가라지라고 하는 열매를 맺는 사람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또 알곡이라는 부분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랬는데요. 알곡이라는 부분으로 출발했는데 어떤 사람은 알이 충만한 알곡이 됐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속이 비어버린 쭉정이로 끝나는 인생도 있더라는 겁니다. 성경은 곳곳에 우리 인생이 그냥 사는 걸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두어질 열매라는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고 보면요, 여러분 진짜 농사꾼이 누군지 안 보이십니까? 세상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지구에다가 가꾸고 계시는 분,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어마어마한 농사꾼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시는 작물은요, 여러분 벼나 밀이나 보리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사람을 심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가꾸시고 사람에게서 열매 맺는 사람을 거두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 오늘 우리 말씀을 좀 함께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이 거두어졌습니다. 이로 봐서 여기 말씀에서 구름 위에 앉으신 이란 아마도 예수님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두시는데요. 여러분 이 15절 단어에다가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겠습니까? 15절에 다란 단어가 있죠. 다. 땅의 곡식이 어떻게 됐어요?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곡식은요, 한 알도 하나님께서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신답니다. 다르게 말씀드려볼까요? 하나님의 진정한 곡식들은 전부 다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 곡식이 어느 정도 익었다가 아닙니다. 추수 때가 되었다고 하자는 게 아니라 다 익었다. 익은 곡식들은 다 거두어 가시는 겁니다. 거두어 가시는 그 곡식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의 열매가 신약성경에 보면 곳곳에 열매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제가 일부분 좀 말씀을 좀 찾아봤습니다. 함께 좀 보실까요? 우리 요한복음 4장 36절 말씀입니다. 앞을 보시고 읽어보죠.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여러분 여기 4장에서 거두는 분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그리고 수가라는 마을 사람들을 거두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거기 4장에 나와요. 그래서 거두는 이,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열매를 거둡니까? 영생에 이르는 열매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인생이 두 가지 인생이 있는 겁니다. 사망에 이르는 인생이 있고 영생에 이르는 인생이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어느 길을 가고 있을까요? 어떤 열매로 익어가고 있을까요? 지옥의 열매로 익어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영생의 열매로 익어가고 있을까요? 자, 로마서 6장 42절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건 바울이 한 이야기죠. 읽어보죠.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여러분, 결국에 성도의 마지막 열매는 뭡니까? 영생입니다. 근데 영생을 위해서 먼저는 우리에게 죄에서부터 예수님을 통해서 해방되었다는 겁니다. 해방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삶은 어디를 갑니까? 거룩함의 길이라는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예수님으로부터 죄로부터 해방된 이유는 또 죄를 지을 수 있는 권리를 얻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성도로 부름받은, 죄로부터 해방된 이유는 거룩함의 길을 가라고 부르신 겁니다. 그 거룩한 길을 가면 그 끝이 어디 이른다는 겁니까? 영생에 이른다는 겁니다. 성도의 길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자, 로마서 16장 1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실까요? 또 저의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나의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여러분, 여기 에배네도라는 사람이 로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시아에 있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 바울이 문안하라고 합니다. 문안하라. 이 사람이 뭐라고요? 아시아 지역에서 처음 그리스도께 익은 열매다. 그럼 뭐예요? 예수님의 사람으로 확정된 첫 사람이 누구다? 에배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성도라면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열매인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한번 우리 진정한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한번 응원하고 축복합시다. 성도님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열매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르게 표현을 또 해볼까요? 여러분, 여기 로마서 16장 15절 말씀 본다면요, 결국 우리의 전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하나님께 익은 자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바울을 통해서 익었던 첫사람, 아시아 지역의 첫사람이 에배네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익은 열매, 그런 열매들이 떠오르시기를 바랍니다. 생각나고 또 그분들이 그리스도께 아름다운 열매로 지속적인 인생을 누려가도록 저와 여러분의 돌봄과 관심 또한 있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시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우리의 삶의 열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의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시골 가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무슨 자랑하면서 합니까? 자식 자랑하며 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자식이야 자랑할 만합니까?
좀 자랑할 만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님이 그래서요, 시골 가면 저한테 맨날 하신 이야기가 다른 집 누가 엄마한테 이번에 얼마 줬단다. 그럼 그 집을 살짝 폄하합니다. 근데 절대 저희가 뭐 얼마 해줬다는 이야기는 절대 못 하십니다. 그런 이야기 듣기만 하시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차로 모시고 다니면 일부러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너도 언젠가 좀 해봐라, 야. 꼭 그런 마음 같아요. 좀 자랑할 만한 것 좀 해봐라, 좀. 응? 뭐 이런 거. 그래서 <laughs> 일부러 제 어머님 이번에 병원 이제 수술 받으시고서 시골 모셔갈 때, 둘이 같이 이미 그런 생각했거든요. 집사람하고 둘이 함께 간다. 근데 평소에는 제가 저 혼자 모시고 갔거든요. 근데 어머님이 일부러 제 집사람한테 살짝 물어보셨나 봐요. 혹시 이번에 저 갈 때 너 같이 가냐? 저 이제 아들하고만 가면 그 모양새도 그러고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다 뭔가 시골에서 그 자랑하고 싶은, 이번에 저 가가지고 그 뭐 치료하고 저 아들 이렇게 와가지고 집안 청소까지 다 해놓고 잘 정리하고 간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요, 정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 육신의 부모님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그러고 싶으시겠어요? 좀 자랑할 만한 사람이길 원치 않으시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왕 자랑해 주실 때 저는 한 가지 조금은 좀 걱정스러운 건 천사한테만 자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탄한테는 굳이 자랑하지 마시고 <laughs> 사탄한테 굳이 자랑하셨다가 괜히 욥 같은 <laughs> 그런 일 안 당했으면 좋겠고, 하지만 어쨌든지 하나님은 자랑하고 싶으신 그 뭘 통해서? 의의 열매. 이 삶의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자랑하고 싶어 하신다 하는 게 보여집니다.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실까요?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 아는 것에 자라가게 하시고. 여러분, 성도가 맺어야 될 삶의 열매가 선한 일이랍니다. 우리 평생 그럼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열매는 가지고 서야 되는 겁니까? 착한 일. 우리 인생 가운데 했던 착한 일들, 그런 일들 가지고 주 앞에 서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우리 인생이 너무 우리 자신에만 치우치지 마시고 좀 더 착한 일에, 모든 착한 일에 좀 더 마음을 두고 넓히시고 그렇게 인생을 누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입니다. 읽어보실까요? 무릇 징계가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는답니다. 자, 징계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한 가지랍니다. 여러분, 징계와 관련돼 가지고 흔히 드는 예화 가운데 조개가 있습니다. 조개. 고통이 와요. 고통이 왔는데, 그 조개의 고통이 왔는데 그 고통이 온 것이 도리어 나중에 아름다운, 조개는 살려고 한 건데 그것이 아름다운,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걸 주는 걸 진주조개라 그러죠. 진주조개. 우리 삶에 수많은 징계가 올 수 있습니다. 아픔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요, 진주조개가 자기 액을 자꾸 품어가지고요, 돌멩이 하나를 자꾸 감쌉니다. 액으로 덮습니다. 이게 자기 살을 스치면, 자꾸 속에 상처 내면 자기 살이 썩으니까 조개살이 안 썩게 하기 위해서 진주액을 자꾸 품어가지고 그 돌멩이 하나, 모래알 하나를 자꾸 쌉니다. 싸서 마침내 자기 속과 똑같이 부드럽게, 더 이상 모퉁이가 없게 그렇게 완전히 감싸면 그게 우리가 보는 진주알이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떻게 보면 고통, 어려움은요, 우리 인생을 마치 꼭 썩게 하고 상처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요, 잘 진주조개처럼 잘 싸면 마침내 그 후에 생존한다면 연달이죠. 여기 말씀 그렇죠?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란 뭐죠? 연단받아 끝까지 도달한 자입니다. 징계 끝까지 도달한 자, 그렇죠? 징계를 완전히 통과한 자입니다. 통과한 자에게 뭐가 된다는 겁니까? 의의 평강한 열매. 이 다음에는 이런 고통과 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좀 더 여유로워집니다. 그게 더 이상 우리 고통이 되지 않고 그래 이것쯤 하는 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성도가 맺어야 삶의 열매는 세 가지라고 말합니다. 모든 착함, 두 번째는요, 의로움, 세 번째는요, 진실함. 이게 우리 삶에 늘 진행돼야 될 열매라고 말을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입니다. 읽어보실까요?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항상 예수님 말미암아 찬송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결국 우리의 길을 통해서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이 꼭 노래 부를 만한 삶인 건 아니잖아요.
즐겁게 노래 부를 만한 삶만 누리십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그 삶 속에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찬미의 제사를, 항상 찬미의 제사를 드린다면 그걸 지켜보는 사람에게 뭐가 된다는 겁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이왕이면 우리 입술에서 어떤 삶의 자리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진실하게 담은 아름다운 찬양의 노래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정리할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여러분 이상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르신 우리 인생들에게 원하신 열매들이 뭔지 보이십니까? 대부분 다 보면요, 착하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러한 인생으로 결국 주 앞에 서게 되기를 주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이런 열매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이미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신 분이 여러분 성령님이시라고 믿습니까? 이미 성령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런 열매들이 잘 맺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서로에게 바라보시면서 성도님을 향해서 응원의 말씀 한 말씀 합시다. 성도님이 바로 성령의 열매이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열매 가운데, 사람이 주신 열매 가운데 자녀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열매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정말 얻고 싶은 열매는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열매를 얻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의 사람, 칼빈이, 루터가 어떤 일을 이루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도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평범한 사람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이 땅 가운데 온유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통해서 주님의 일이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가져오게 만드는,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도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들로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들이 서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번 그렇게 마지막으로 응원합시다. 내년에는 더 진실한 감사로 주 앞에 섭시다.
우리가 한 해를 또 바라봅니다. 바라보는 거기에 다음 해는 큰 열매, 더 많은 열매, 그게 아니라 열매는 작을 수도 있어요. 상관없어요. 그게 아니라 순도 높은 진실한, 작아도 상관없어요. 진실한 우리 삶의 열매로 주 앞에 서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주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우리에게 아름다운 추수의 삶을 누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 또한 하나님 앞에 추수될 하나님의 열매로서의 우리 인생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보며 말씀을 통해서 점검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열매로서 걸어가는 우리 인생길이 하나님의 선한 손길 가운데 있어서 더욱더 아름다운 삶으로 아름다운 열매로 자라가고 결국 하나님 앞에 다 익어 하나님의 손에 거두어지는, 우리 예수님의 손에 거두어지는 사랑하는 참빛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